이제 사람을 태우는데 남자는 가슴뼈만, 여자는 엉덩이 뼈만, 그게 강한 뼈라서 남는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남은 재들은 모아다가 갠지스 강으로 이렇게 뿌린다고 합니다. 아, 지금 제 눈앞에도 시신이 하나 불타고 있는데, 그리고 한 번 태우는데 이백 킬로그램의 망고 나무가 들어간다고 해요. Uh, I have a question. But total price
Total price more than thirty thousand rupees, thirty-five thousand.
thirty thousand rupee.
Only Hindu people. Muslim people underground, Hindu people fire.
아, fire.
Because this place sold go heaven.
아, go heaven.
Stop the circle.
아하.
So people come make fire.
뭐 다른 라이터나 이런 게 아니라 삼천 년 동안 같은 곳에서 계속 타고 있는 그 불만을 이용해서 이제 장례를 치른다고 합니다. 이렇게.
Red color, woman dead body.
어.
Orange color, man body. Different color. When family bring body here, first washing body, then after fire. Also in Hindu culture, five people die, no fire.
네. 네.
Five different body, because this body very holy, pure.
Why?
Like a pregnant woman die, children die, people die, cobra bite, animal die, and holy man sadhu die.
아, 어린이. 아.
This five body taking heavy stone, together stone go Ganga. No fire.
아, no, no float.
In Hindu culture, we call burning means learning.
아.
Mention, yeah, learning good karma.
Burning is a learning. What, what learning?
You know karma?
아, good karma. No.
Karma means if you do good, it's come back good.
아.
Because one day you die, me die, everybody die.
아하.
No money going, no business, no family, no friend.
아.
After die, karma going.
아.
Just karma do and come back good.
궁금한 게 있으면 나한테 물어봐야 돼요.
아. 저기 큰 화장터 가니까 그 수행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담배 피고 막 가짜 가짜?
가짜 수행자.
아.
예를 들어서 나는 일 안 하면은 돈을 못 벌잖아요.
네, 맞아요.
돈 못 벌으면 내가 어떻게 살아요? 그래서 이 가짜 수행자들 나는 돈도 안 벌어야 돼요. 근데 돈만 받아야 돼요. 어떻게 돈 받아야 돼요? 수행자가 돼요. 수행자라면은 아 나는 수행자예요.
아, 방법을 찾은 거구나.
그 사람들은 밥도 아침, 점심, 저녁 공짜로 받아요. 사원에 가서 계속 그 공짜로 먹고 돈만 벌고 집에 가요.
아.
그래서 나보다 부자예요. <laughs>
아, 진짜로.
거지, 거지들 다 부자예요. 신을 위해서 인도는 친절하는 사람 많아요. 인도 사람들 그렇게 믿어요. 가난한 사람한테 밥 해주면은 신을 복을 나로 받아요.
내가 베푼 만큼
예, 예. 이렇게 건물 있잖아요. 이게 다 죽음의 집. 예, 여기는 사람들 죽이러 왔어요. 내가 여기서 죽으면 천국 간다.
아.
아.
내가 돈이 많으면 여기 와서 집 하나 만들고 죽을 때까지 살아요. 근데 지금은 그런, 그런 것은 없어요. 바라나시 도시가 신성한 도시예요.
네.
어떻게 신성하냐면은 아시가트에서 다리까지 오 킬로미터 정도는 시와신의 고향이에요.
바로 나. 아. 아.
그 다음에 이 강가신은 콜카타 히말라야 가운데만 바라나시잖아요. 딱 바라나시만 시와신 강가신 만나기 때문에 도시가 신성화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바라나시만 시와 강가 있기 때문에 도시가 신성화랬어요.
아.
이 신성화에서 우리나라 사람들 바라나시에서 죽어야 화장해야 죄를 풀어야 천국 가는 겁니다. 인도 사람들 스물네 시간밖에 시간이 없어요. 출근하자마자 스물네 시간 안에 화장해야 해요. 스물네 시간 넘어가면은 안 돼요. 스물네 시간 지나면 시체는 냄새 나요.
아.
내 엄마 아빠에게서 냄새 나오면 좋은 관계가 아니에요. 죽은 다음에 바로 화장해야 그게 진짜 사랑이에요. 근데 내가 너무 사랑해요 사랑해요 말로만 얘기했잖아요.
아.
근데 아버지가 돌아가면은 시체로 바로 화장 안 가면은 사람들 싫어해. 아, 왜 아버지가 시체 있는데 왜 빨리 안, 안 진짜 사랑해 하는 거는 아버지가 돌아갔잖아요.
아.
바로바로 돈 내고 이제 시체를 화장터 와서 진짜 자, 장례식을 잘해주면은 엄마 아버지랑 천국으로 갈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이 인도 나라에 스물네 시간밖에 시간이 없어서 많은 왕들이 여기 와서 건물 하나 해주고 살았어요. 이 건물 하나 해주기 때문에 이 바라나시가 이루어졌어요. 또 다른 거는 물어볼 게 없어요?
제가 큰 화장터 갔는데 자원봉사자래요. 그래서 막 알려주더니만 기부를 해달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진짜 있는 건지 아니면 사기꾼들이.
거짓말, 사기꾼.
다 사기꾼?
예.
한 명도 없어요?
<laughs> 다 사기꾼. <laughs>
아, 나는 너무 잘 설명해줘가지고 아, 제발 진짜였으면 좋겠다.
아. 근데 신을 믿고 좋은 곳에 가고 싶어 하고 좋은 일도 많이 하잖아요. 착한 사람도 많이 만났는데, 근데 왜 그렇게 자꾸 거짓말해요?
예. 인도는 인구가 많아요.
네.
옛날부터. 옛날에 영국 사람을 살았어요. 이 영국 사람이 살다 보니까 사람들 돈은 못 벌었어요. 단 돈 조금만 벌고 자식이 많았어요.
아,
그 자식이 많으면 아까 못하면은 그 일곱 명 학교 안 다니잖아요.
네.
그 학교 안 다니면은 어떻게? 돈 벌어야 돼요. 근데 애기가 어릴 때는 괜찮은데 나이가 되면은 공부를 못하니까 돈을 어떻게 벌어요? 사람이 돈만 벌어야 되니까 거짓말 사기꾼하고 막 이런 거 있다고
아, 나는 마음이 아팠어요. 가족들한테 미안한 거잖아요. 거짓말해서.
아들들이 몰라요.
그러니까. 아, 뭐.
철수가 요리 다 하는 거예요?
예.
아, 진짜로? 요리 배운 거예요?
예.
아, 한국
와, 한국에서?
여기서.
여기서?
예.
누?
한국 한 번도 안 가봤어요?
한, 한국 다섯 번 갔다 왔어요.
아, 많이 갔네.
다섯 번? 많이 가, 많이 가셨네.
<laughs> 많이 갔네.
안 보는 게 없어요. 한국 다 갔다 왔어요.
어, 그럼 여기서 누구한테 배웠어요?
우리 친한 한국 사람이 있어서 같이
아,
어,
그분들한테 이 년 동안 배우고, 예, 그 다음에 직접 하신 거예요.
이 년 동안? 아, 직접.
음, 대박.
와, 멋있다.
<clears throat> 모한 알아요?
그래서, 네, 김모한.
모한? 조드푸르에? 네, 네, 네.
김모한.
제 친구예요.
뭐, 어, 그래요?
아, 진짜?
네?
모한은 백종원한테 배웠대요.
네.
유튜브 보고 배웠대요.
<laughs>
어, 모한이다.
아, 모한이 놀러 왔어요?
<laughs> 모한도 여기 왔어요?
나를, 나를 만나러 왔어요.
짜자잔.
아, 진짜로?
그, 네.
모한이 네팔 사람이죠? 네.
제 오래 친구예요.
아,
어, 진짜요?
인도 친구들 많아요.
맞아요.
김모한, 포티아, 투폴로, 바지 다 친한 사람이에요.
아,
저기
나빈은요?
나빈.
나빈 <laughs>
나빈도 친구예요? 대박.
다,
다 친구, 다 알아요.
와. 와.
어,
나는 나빈, 모한 이런 사람보다 더 오래 장사하는 거예요.
아,
오리지널, 오리지널.
게스트하우스 하면 진짜 잘 될 것
<laughs>
예, 그래 준비해놨어요 이제.
같아요. 와.
아, 이제 부자네, 부자.
먼저 어,
아, 이미, 이미 부자.
<laughs> 예.
<laughs> 이미 부자.
어, 원래 꿈이 있었어요.
음,
어.
식당 하는 거, 게스트하우스 하는 거 꿈이 있었어요.
어, 꿈 이뤘네요, 그러면
꿈이 있어서.
근데 예, 식당 십 년 전에 꿈이 이루어졌어요.
철수. 와.
십이 년 됐어요, 이 장사하는 게.
십이 년.
어, 저, 뭐, 내일 아마 될, 될
와, 진짜 멋있다. 아, 장래희망 철수로 해야겠다. <laughs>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다른 나라도 되게 많잖아요. 왜 한국을 선택했어요?
내가 어렸을 때부터 우리 아버지 너무 가난했어요.
네. 아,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내가 공부하고 싶었는데 공부를 되게 어려웠어요. 우리 아버지 돈이 없어서 내가 열다섯 살 때 어린이들한테 같이 공부했어요.
아, 네.
어렸을 때부터 공부하고 싶었는데 돈이 없었어요.
아, 네. 돈이 없어서
근데 그래서 아버지 배 하나 있었대요.
이렇게 노로 젓는, 아,
예. 그래서 아버지 다른 장사하는 아니 보트도 하고 공부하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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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이 보트 장사가 시작했어요.
시작.
사람 지금 오백이잖아요.
예.
오 루피
아,
오루피?
시작했어요. 그때 영국, 미국, 태국 뭐 이런 사람들한테 장사하셨어요.
음, 예, 예, 예.
하다가 일본 사람 왔어요.
음,
내가 일본 사람한테 장사가 시작했어요.
아,
그때 일본 말로 이렇게 배운 거예요.
예, 예.
일본만 배워서 제가 한비야 만났어요.
아,
한비야 씨
한비야.
한비야.
한국 사람이잖아요.
바람의 딸, 예.
응.
나 일본 사람, 한국 사람 똑같아 보이잖아요.
<laughs>
그때 나는 한국 사람인지 뭐 일본 사람인지 몰랐어요.
아, 몰라서, 아,
그래서 내가 한비야 씨 만나니까 나 일본 사람인지 <laughs> 생각하고 내가
아,
아,
일본말로 보트 탄다 그래서 얘기했는데 한비야 씨 이해가 안 됐어요, 일본말로.
음.
그래서 내가 영어로 보트 탄다 그래서 얘기했는데 한비야 씨 우리 배도 탔어요.
아, 예, 예.
이거 삼십 분만 보트 태워주고 내려오니까 한비야 씨 너무 좋았어요.
어.
아,
그래, 나는 한국 사람이에요. 이제 너 이름이 한국 이름이에요.
예.
철수.
아, 한비야
아, 한비야
한비야
씨가,
씨가 지어준 이름이에요?
씨가 지어준 거예요. 막 적어주고 바라나시 가면 철수 뭐 이거 이렇게 막 적어줬어요.
음,
한비야 떠나기 한 달 지나면 두 사람 세 사람 한국 사람이 와서 철수.
예. 아, 소문 듣고,
근데 일 년 만에 영어로 대화하니까 한국 사람들 이해가 안 됐어요.
아, 그때는 계속 영어로 했구나.
예. 그래서 다른 한국 친구들 철수, so you must be studying Korean language.
아, study Korean, 예.
지금 이렇게 만났잖아요.
예.
이렇게 만나서 보트 태워주고 이거 무슨 말이라고 이거 어떻게 해요?
얘기하고, 물어보고, 아,
이거 물어보고 이렇게 하나하나씩 이렇게 오 년 됐어요. 오 년 지나면 더 잘 배웠어요.
어.
아,
이렇게 배워서 뭐 한 팔십 퍼센트 한국말을 잘하셨어요.
아,
그때 팔십 퍼센트 잘하되, 잘하도 중간에 이거 저거 설명하는 게 너무 힘들으니까
음.
아,
그때 내가 처음에 이천십사 년에 한국 갔어요. 한국 가서 한국에서는 다른 선생님한테 삼 개월 이렇게 배우고 왔어요.
아,
아,
또 여기 와서 이렇게 더 한국말로 이렇게 하니까 여기까지 왔어요.
또 하고,
와, 대단해요,
예.
와,
철수.
그래서 그 중간에 음식도 배우고 또 카페 열고 배도 만들고 또 큰 배 만들고 또 큰 배 만들고 지금은 이제 마지막 숙소.
배우고, 와, 아,
이제, 이제
숙소까지,
와,
숙소까지 하면은 내 꿈이 끝.
와, dreams come
이제
와,
true.
아들.
아들들이 철수 이렇게 고생해서 성공한 거 알아요?
<laughs> 예, 막,
말해요, 빨리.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알아요.
<laughs>
아,
아빠가 너무 힘들게 일하니까.
아, 와, 대단해요.
나는 제일 감사라고 한국 사람이 좋아하잖아요. 그게 제일 감사해요.
아,
한국 갔다 오면은 여행자가 아니고 한국 나라가 제 나라예요.
아,
이렇게 믿었어요.
와우,
음,
그래서 한국에 안 보는 게 없어요.
어,
음,
대전, 대구, 전주, 충주, 강원, 서울, 이태원, 충무로,
아, 다 갔구나.
와,
강원도, 남산, 울산, 뭐 전라도, 광주, 파주, 대전,
와.
나보다 많이 간 것 같은데.
한국 사람이 없이 나는 이 정도로 알 수 없어요.
이제 그거 보러 갈 거예요. 아까 말한 거.
뿌자.
뿌자.
<laughs> 뿌자, 뿌자.
뿌자 보러 갈 거예요. 지금 하고,
아,
어, 지금 한,
어?
아, 이제 끝난 거예요.
시간이!
아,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빨리 갔다.
내일 가서 보세요.
내일 가든지 그래야겠다.
그러게요. 내일 봐야겠다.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 반.
내일.
예, 예.
아,
와. 가보겠습니다.
벌써
철수.
네,
오늘
고마워요.
네.
즐거웠어요.
Thank you, thank you.
네, 잘 가요.
다녀봐.